이, 이. 네, 안녕하세요. <laughs> 로봇맨입니다. 행복한 주말 보내고 계신가요? 아, 오늘은 제 의족 스승님이신 전영재 대표님께서 수원에서 오시는 날인데 대표님이 내려오시는 걸 맞춰가지고 제가 같이 의족 차고 먹고 걷고 삼 탄을 찍을 계획이었는데 밖에 비도 많이 오고요. 그리고 대표님하고 저랑 시간 스케줄이 조금 안 맞아서 의족 차고 대표님이랑 탁구를 한 게임 치려고 합니다. 잠깐 사전 답사를 갔다 왔는데 분위기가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이십오 년 전 고등학교 때 제 운동화를 신고 탁구를 쳤었는데 지금은 탁구화도 따로 있고 실내화를 갈아 신고 어, 탁구장으로 들어가더라고요. 어, 이십오 년 전 탁구 실력 한번 기대해 보시죠. 가시죠, 가시죠, 가시죠. 오늘 대표님이랑 네, 의족 차고 탁구를 치러 왔습니다. 대표님 몇 년 만에?
한 사십 년 만에 치겠습니다.
네, 저는 이십오 년 만에 <laughs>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똑딱똑딱. 어. 좀 엄청 풀린 것 같으니까 십 점 먼저 내기.
십 점 내기요?
어.
안 봐주기, 안 봐주기.
안 봐주기.
제가 이겼어요. 이 대 이가 아니고 삼 대 이네. 어, 이거
두 번째 헷갈렸어 지금.
이거 진짜 치기 지금.
예? 이거 뭐야 이거 점수에 연연하고 그러세요. 어. 내가 이겼잖아.
아.
어?
아, 점수 연연하지 말라며. 아, 그거에
아, 연연하게 되네. 연연하게 되네. 아, 손만, 손가락 맞았다. 이건 뭐야? 뭐 만리장성이야 뭐야? 아, 동쳐. 응.
이쪽으로 오는 건 잘 받아치는데 반대쪽으로 오면 따라가지 못해. 그냥 너 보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아무 대표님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네.
대표님이 오늘 실액 신고 왔으면 오늘 우리 다 죽었다. <laughs> 내가 봤을 때는 일 점 이 점밖에 못 냈어. 오늘 수동 의족을 신고 오셔가지고 어, 수동 의족은 무릎이 제어가 안 되거든요. 그냥 푹 꺾여버리거든요. 아, 대표님 근데 운동신경 진짜 좋으시네요. 사십 년 만에 거의 치신다고 진짜.
예, 예, 중학교 때 쳐봤으니까.
어. 대표님 다리 안 다쳤으면 내가 봤을 때 국가대표. 대표님 땀이 너무 많이 나요. 운동이 너무 많이 하셨어요.
다 젖었어요.
그러니까 다 젖었어요. 아, 의족 차고 오늘 탁구 치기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네, 네.
어.
저도 탁구 좀 해서 올게요.
<laughs> 대표님 연습하시면 안 되죠.
아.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예.
조심히 올라가십시오.
고생하셨습니다. 예.
네.